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무리 가난해도 남의 것을 훔치거나 거짓말을 하면은 부모님은 물론이고 선생님이나 어른들로부터 혼나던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 한국인의 어린 시절은 이렇게 훔치거나 거짓말을 하면은 큰 인물이 못 되고 나쁜 사람이 된다는 교육을 받으며 컸습니다. 싸움도 그렇습니다. 상대가 때리거든 맞아라. 맞은 사람은 발을 뻗고 자지만 때린 사람은 다리를 못 뻗고 자는 법이란다. 폭력을 절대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어르신들의 말씀을 생각해보면 한국인은 자고로 폭력을 좋아하지 않는 민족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그렇습니다. 한반도의 탄생이 시작되면서 외세 침략이 3600여 번에 이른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침략을 받고도 단 한 번도 먼저 공격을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참으로 우리 민족은 착하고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이 아니었는가 생각합니다. 이를 두고 혹자는 힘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등 겁쟁이 민족이니 뭐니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말 폭력을 싫어하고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성을 지녔기 때문에 공격을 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거짓말도 큰 죄악시했습니다. 폭력을 하면은 깡패라고 했지만 거짓말을 하면은 사기꾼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본이라는 나라가 예전에는 한반도를 무력과 폭력으로 침공해 대한민국을 짓밟더니 이번에 이도 모자라 거짓말로 우리의 가슴을 뭉개버리는 사기 행각을 벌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일본은 지금 사기치고 있는 것입니다. 초등학교 5, 6학년 교과서 8종 전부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적어 놓았고 그중 2종은 한국이 불법 점거하고 있다고 적어 놓았습니다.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도 반성은커녕 아예 삭제해 어린아이들이 위안부가 뭔지도 모르게 역사적 사실을 묻어놓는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1923년 일본 관동 대지진 사건, 일본 말로는 간토 대지진이라고 하는데요. 당시 8도가 넘는 대지진으로 인해 10만여 채가 넘는 주택이나 건물이 부서지고 불에 탔는가 하면은 14만 명에 이르는 사상자들이 발생한 큰 재앙 중에 재앙이었습니다. 이 당시에 일본인들이 일본에 거주하는 6천여 명의 한국인들을 무차별적으로 살해한 사건도 수백 명으로 축소 은폐하는 내용으로 적혀 있습니다.
갈수록 기가 막힌 것은 위안부 문제도 법적으로 완전히 해결됐고 강제징용도 청구권으로 다 해결됐다는 내용으로 적혀 있습니다. 모두가 거짓말입니다. 이렇게 일본이라는 나라가 아이들에게 거짓말을 가르치고 있는데 우리의 부모님들과는 사뭇 다릅니다. 한국의 어른들은 절대 거짓말을 가르치지 않았는데 일본은 일본 국가가 거짓말 교과서까지 만들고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거짓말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이 다음에 커서 깡패나 사기꾼 되라고 가르치는 거나 뭐가 틀린가요? 그 많은 죄를 어떻게 감당하려고 일본이 그러는지, 나라 잘못 만난 일본의 아이들이 불쌍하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감사합니다.